번입니다. 에이비랑 비씨가 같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인데 수선 내렸잖아. 여기서 무조건 우리는 요 두 개가 합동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그 이유는 각을 표시해보면 되는데 조금 크게 한번 해볼까요? 에이비씨 넓이를 구하는 게 목표구나. 점이라고 하고 X라고 해볼게요. 그럼 점이랑 X는 각각 얼마인지는 몰라도 합하면 구십 도거든? 여기 구십이 있으니까 X랑 점이 더해져야 되는 거예요. 그래야 얘랑 얘가 만나야 딱 구십 도가 나오니까 여기는 점이 와야 되겠지? 점이 왔어? 근데 그 옆에가 또 구십 도란 말이야. 그러니까 얘는 또 점하고 구십 도가 되는 X가 될 수밖에 없는 거지. 그래야 또 얘랑 얘랑 더해서 구십 도가 될 수 있지 않을까요? 그럼 무조건 우리가 봤을 때 이 각과 이 각은 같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. 또 이 각과 이 각도 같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합동 조건 둘 다 직각이 있었다. R이 있고요. 또 빗변이 똑같습니다. 그래서 H 각이 하나만 같은 게 아니라 또 두 개나 같잖아. 그러니까 사실은 알에이치에이에이 하고 싶은데 꼭 참고 알에이치에이라고 잡도록 할게요. 두 개가 합동이라서 이 길이는 얼마입니까? 삼이 되겠죠. 이 길이는 얼마일까요? 사가 되겠죠. 따, 따라서 이 삼각형 넓이를 구하려면 전체 사다리꼴 넓이에서 얘 빼고 얘 빼면 되거든. 그럼 전체 사다리꼴 넓이는 사가 윗변이고 삼이 아랫변, 그리고 칠이 높이가 되는 겁니다. 사다리꼴이 누워있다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. 따라서 사다리꼴 넓이에서 삼각형 두 개를 빼면 되는데 사다리꼴은 윗변이 사, 아랫변이 삼 곱하기 높이는 칠이 되겠습니다. 나누기 이 하면 사다리꼴이 되는 것이고 이 삼각형 넓이는 육, 이것도 육, 두 개 더하면 십이, 얘네만 빼주시면 되겠죠. 사다리꼴에서 삼각형 양쪽에 있는 거 두 개를 뺐어요. 그러면 왼쪽은 이분의 칠, 칠에 사십구가 되는데 거기서 이분의 이십사를 빼니까 정답은 이분의 이십오 되겠습니다.